삼 절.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인간의 고통과 비참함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우리 함께 다 찾았으면 한 목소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아, 우리가 어, 그동안 어, 계속 영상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지금 상당히 긴 시간을 어, 인간의 타락과 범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어, 이 부분이 뭐 여러분도 정말 많이 이야기를 들어서 어, 인간은 죄인이다, 인간이 타락해서 인간이 죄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정말 많이 들었을 텐데 어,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이제 다음 주부터 그리고 앞으로 계속 배울 은혜 그리고 언약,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 구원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확실히 더 배울 수 있어요. 어, 우리가 오늘은 어, 타락한 상태의 인간의 비참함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눌 건데 어, 자, 타락, 우리가 타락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배우고 있죠. 자, 어, 원래 인간이 어, 원래 인간이 어, 하나님과 원래 인간이 어떠한 뭐 굳이 뭐 나누자면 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어, 원래 인간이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어떠한 쉽게 말하면 최고층, 어, 최 뭐 이렇게 단계를 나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예를 들어 설명을 하자면 최고층의 단계에서 살았는데 인간이 어, 인간이죠. 인간의 대표자 되는 아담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면서 인간이 타락을 했다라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함께 말씀을 나눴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뭐냐면 타락을 했는데 이 사람이 어, 여기 한 단계 내려왔어요. 어, 그리고 여기서 그냥 하나님은 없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 뭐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어, 뭐 물질 뭐 많이 있어요. 사실 하나님이 없어도 인간이 살아가는 삶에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삶을 우리는 타락한 결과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리 눈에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 오늘 걸어오면서 뭐 형민이나 예지가 오늘 걸어오면서 혹은 선생님들이 뭐 지하철을 타고 오면서 차를 타고 오면서 인간이 타락했다.
큰일 났다 이런 눈에 보이는 환경이 잘 없잖아요. 그냥 뭐 인간 세상은 뭐 버스 잘 다니고 지하철 다 잘 다니고 차들 사람들 많이 놀러 다니고 뭐 여전히 잘 사는 사람들은 잘 살고, 그래서 우리는 인간이 타락했다라는 거에 대한 그러한 감각을 잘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냥 한 단계 내려온 이 정도의 수준이다. 그런데 성경이, 성경이 한 단계 내려온 그저 그런 삶을 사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 쉽게 말하면 이렇게 단계로 표현을 했기 때문에 그냥 아예 밑단계, 어, 쉽게 말하면은 세상이 표현할 수 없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삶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인간에게, 어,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히 지, 정, 의를 주셨는데 이 지, 정, 의 모두 타락되어서 오염되고 말았죠. 그래서 인간이 죄를 짓는다라는 거는, 아니 어떻게 인간이 저런 죄를 지을 수 있어? 어, 인간이 그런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어요. 그게 바로 타락의 결과를 나타내고 있어요. 뭐 여러분 이게 뭐 단계로 꼭 여러분들이 해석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이 안에 무슨 그러면 또 다른 단계가 있나요? 그렇지 않아요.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공간, 그 관계 아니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공간, 두 공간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결과, 이게 바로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이 되어버렸어요. 여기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돼요. 하나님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라는 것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돼요. 어, 제가 조금 전에도 이야기를 했듯이 사람들은, 사람들은 어, 나는 잘 살고 있는데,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밥 먹고 점심에 점심밥 먹고 저녁에 저녁밥 먹고 또 자고 또 그 다음날 일어나서 별 문제 없는 삶을 계속 살아, 사는데 음, 나는 뭐 굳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어도 나한테는 크게 영향이 없네, 나는 큰 문제가 없네. 더 나아가서는 어, 죽음도 그냥 죽으면 되는 거지, 뭐 이 인생 더 살아서 뭐 하겠냐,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죠. 그런데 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됨으로써 나타나는 여러 가지의 내용들이 있는데 그것을 한 네 가지로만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진노, 저주. 우리가 이 진노와 저주 아래서 살고 있다, 살게 되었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인간의 마음이 있어요. 자, 인간의 마음이 있는데 인간의 마음이 어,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어, 인간의 마음에 어, 원래, 원래 인간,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원래 인간이 마음의 자리에 어, 하나님이 주인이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인간이 동행을 하면서 살아가는 삶, 이게 올바른 인간의 마음에 들어있는 삶이었어요. 그런데 인간의 마음이, 인간의 마음이 어떻게 되어버렸냐? 어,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이 인간의 마음에 밖에 있어요. 그리고 혹은 이 자리의 주인이 내가 되었던지, 혹은 사단, 마귀가 주인이 되어버린 삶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어, 별 문제가 아닌 것처럼 우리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데, 타락한 인간의 마음에 어, 사, 이 인간이 자리를 잡고 사단이 자리를 잡고 마귀가 자리를 잡고 있는 이 자리는 원래, 원래의 주인이 따로 있어요. 하나님이 사실 원래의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인간의 마음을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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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려고 해도 여전히 그 빈 공간은 남아있기 마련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이 공간을 무언가를 채워요. 이 공간에 원래 칠판도 있고 뭐 책상도 있고 의자도 있고 그리고 여러분도 있고 우리가 함께 있어요. 이 공간이 딱 채워지는 것처럼. 근데 우리가 이 공간을 그냥 계속 공기로만 계속 채운다고 해요. 그러면 계속 비어있는 거잖아요, 사실. 있지만, 존재하지만 원래의 자리에 주인이 없으면 거기는 비어있고 더 큰 공허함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어, 뭐 여러 가지의 대용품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뭐 돈이 될 수도 있고, 오락이 될 수도 있고, 어, 명예가 될 수도 있겠죠. 어, 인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간 사회에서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어, 채워주는 주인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결코 대용품으로는 어, 해결을 할 수가 없는 게 우리 인간의 마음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는 어, 이 비참함이라는 게 있다라는 건데, 어, 다양한 형태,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의 삶에 이 비참하다라는 것이 찾아와요. 어, 여러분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존재가 누구지? 연예인들인가? 아마 연예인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존재라고 합시다. 뭐 유튜버들 돈 진짜 많이 벌잖아요. 그 분들도, 그 사람들도 어, 겉으로 보기에는 매우 멀쩡한 삶을 살고 있지만 결국에는 그 삶의 이면에는 이 비참함이 어, 다양한 방법, 뭐 우울증 정말 많이 가지고 있죠. 그리고 뭐 마약 중독, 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알코올 중독, 뭐 도박 중독, 뭐 여러 가지의 어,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이 여러 가지의 상황과 사건들이 우리가 보는 그 시선 그 뒤에 이면에 감춰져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모든 사람은 모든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된 모든 사람은 비참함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바로 죽음이에요. 여러분, 죽음은 인간에게 딱 한 번 허락된 건데 이 죽음은 타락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비참함의 한 형태라는 거예요. 원래 인간에게 이 육신의 죽음이 허락되지 않았다라는 사실. 인간이 타락된 후에 하나님께서 그 비참함의 한 형태로 인간에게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해요. 그리고 네 번째로 어, 정말 이거는 우리가 어, 잘 알 수가 없는 부분인데 성경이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지옥이라는 거예요. 바로 뭐 내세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심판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모든 사람이 태어나서 한 번 사는 인생에 죽음이 있고 그 죽음 뒤에는 심판이 있다. 그 심판에 따라서 어 이제 결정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여러분, 지옥. 어, 최근에 우리가 어, 개봉한 영화 신과 함께라는 그런 영화, 거기도 지옥의 어, 그 그림 영화화된 봤어요? 신과 함께 봤어요? 학교에서 봤어요? 학교에서 보시구나. 그게 지옥의 일부분을 묘사해서 표현을 한 건데, 보면은 지옥을 그 아주 유명한 문학작품이 있어요. 단테 신곡이라고 하는 그 문학작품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지옥을 표현을 해놨는데 지옥이 무슨 그 우리 신과 함께라는 그 영화에서 본 것처럼 한 아홉 가지 정도의 지옥이 있어요. 사람이 계속 거기를 돌고 도는 거예요. 여기서 심판받고 저기서 심판받고. 그런데 우리가 그 영화나 문학작품으로 생각을 했을 때 어, 지옥은 정말 끔찍한 뱀들이 많고 더러운 짐승들이 많고 혹은 뜨거운 불에 들어가서 계속 살아야 되니까 정말 지옥은 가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씨, 거기 들어가면 너무 뜨거울 것 같아. 거기 들어가면 너무 징그러운 것들, 뱀들과 곤, 막 이상한 벌레들하고 같이 살아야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고 지옥을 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옥의 결과가 뭐예요? 지옥은 왜 나타나는 거냐면, 지옥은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이 존재가 어, 통치하지 않으시는 곳, 이게 바로 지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지옥에 갔다가 어떤 사람들은 이야기를 해요. 그 과거에 중세교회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어요. 이미 죽은 사람들의 영혼, 그 사람들의 영혼도 우리가 헌금을 많이 하면 다시 천국으로 불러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지옥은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한 번 내려간 지옥은 다시 올라올 수 없어요. 다시 천국으로 올 수 없어요. 즉, 이 말이 뭐냐면 지옥에 가면 영원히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었다라는 게 사실 별거 아닌 것처럼 우리는 느끼고 살아요. 왜? 눈에 보이는 사실이 별로 달라지는 게 없으니까. 그냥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되어 살아도 나는 문제가 없거든. 밥 잘 먹고 옷 잘 입고 친구들이랑 재밌게 잘 놀고 어, 잘 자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뭐 조금 힘들고 어려움이 있어도 그래도 그에 따른 보상을 내 스스로 받고, 그래서 뭐 진노, 저주 나랑 상관없고, 비참함 나랑 상관없고, 죽음? 뭐 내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내가 벌써 또 죽을 걱정을 해? 지옥? 솔직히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모르겠고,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상황을 전혀 의식조차 하지 않고 살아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었다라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관계가 끊어졌다라는 것, 그 자체가 얼마나 무섭고 위험한 사실인지 많이 모르고 살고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런 사실을 분명하게 여러분이 알았기 때문에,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자, 구원받은, 어, 구원에 참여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분명하게 다른 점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자, 첫 번째로 진노와 저주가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인생에서 모두 제거되었어요. 자, 어떻게 제거되었을까요? 왜 제거되었을까요? 아니, 모든 인간은 하나님과의 그 교제가 단절된 모든 인간은 진노와 저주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구원에 참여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진노와 저주가 단절되었어요. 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희생으로 말미암아 진노와 저주가 단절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우리가 오해하고 착각하고 혹은 잘못 생각하지 말아야 할 게 뭐냐면, 그렇다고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우리에게 질병과 슬픔과 고난이 아예 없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질병과 슬픔과 고난은 우리에게 올바르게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라는 사인이고 교육이고 훈육이에요. 진노와 저주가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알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의 영혼이, 자, 죽음을 뒤로 하고 이 지옥이라고 하는 이 영원하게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사망에서 우리의 영혼이 어디로 갔냐? 생명으로 갔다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어요. 성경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모든 인간이 죽음을 맞이하는데, 세 번째로, 자, 죽고 나서 성경에 보면 반드시 이 부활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기독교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기독교는 단순한 종교가 아니라 이 부활신앙을 가진, 부활신앙을 가진 그런 종교예요. 왜냐하면 이 부활의 때에 우리가 완전한 행복에 참여할 수 있는 거죠. 자, 우리가 부활할 수 있는 근거가 어디 있어요? 죽어봤어요? 다시 살아나봤어요? 아니면 혹시 주변에서 다시 살아난 친구를 봤어요? 부활에 참여한, 우리가 부활을 할 수 있다라는 유일한 근거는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성경 말씀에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께서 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어, 라고 말씀을 하셨죠. 어, 우리에게 어, 분명히 인간에게는 분명하게 여기 우리가 그동안 함께 나눴던 이러한 네 가지의 하나님의 교제가 단절된 상태가 분명히 인간의 상태, 어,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이 마음의 공허함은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고, 그것을 가지고 모든 인간은 다 이런 비참함을 가지고 살아가요. 이 비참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인간에게 죽음은, 모든 인간에게 죽음은 한번 다 모두가 겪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 죽음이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사실, 우리는 이 사실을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이 지옥, 이 저주와 재앙이 가득한 이 지옥에서 우리가 계속 사는 우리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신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 회복되었죠. 그래서 진노와 저주 아래 우리는 살지 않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도 부활을 소망하면서 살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내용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우리는 여전히 타락해서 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정의를 잃어버리고 살아요. 완전한 지정의가 없어요. 우리는 매일 죄를 지으면서 살아요. 그렇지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게 뭐냐면, 야, 하나님의 백성들, 내 자녀들아, 너희는 나한테 얼른 돌아와라. 하나님으로 얼른 돌아와라 라고 여러분들에게 교육을 아마 앞으로도 영원히 계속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인이죠.
우리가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함께 말씀을 나눴어요. 여러분들이 이 전혀 정반대의 내용이지만 사실 우리에게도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죠. 우리의 내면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정말 얼마나 우리가 자리를 잡고 있는지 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clears throat> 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된 어, 우리 인간의 모습을 올바르게 바라보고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희생으로 말미암아 어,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그 사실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도와주세요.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